나, 나 너 좋아해. 그러니까 이렇게 가끔씩 봐서 그런 거 말고도 같이 밥도 먹고 싶고 같이 카페도 가고 싶어. 넌 어떻게 생각해?
지금 고백하는 거야?
음, 맞아. 혹시 별로야?
아, 근데 나는,
속보입니다. 청소년 대축제가 칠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청소년부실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청소년 대축제에서는 찬양 경연대회와 여러 가지 즐길 것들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사평이 초대 게스트로 초대되는 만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천마산 기도원에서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여름 수련회를 다 같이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나는 교회 다니잖아.
음, 내가 안 다녀서 그래? 다니면 괜찮은 거야?
그렇긴 한데 내가 너한테 막 다니라 그럴 순 없으니까.
음, 그러면 내가 다음 주에 교회 갈게.
진짜로?
다다음 주에도 갈게.
진짜로?
응.
그럼 너 혹시 여름방학 때 뭐 해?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그럼 나랑 여름 수련회 갈래?
그게 언젠데?
칠월 십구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같이 갈래?
그래.
<laughs>